사살로 꾸민 것이 여직 마음에 걸리시는 겁니까? 그때는.
바다다. 우리 길이 차이 너무 많이 나는 거 아닙니까?
깜찍 깜찍 깜찍. 발을 좀 더 내밀어야 바닷가 나오겠다.
<laughs>
깜찍 깜찍.
좋으신가요?
아유, 너무 좋습니다, 공기가.
<laughs> 나다다단딴 나다다단 난. 와, 저기 뒤에 야구 보여. 우리 밤에 춥겠는데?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좋은데 왜 사람들이 아무도 일로 안 오지? 가지 마라, 여긴 더 나가라 그러나? 아니면 화장실이 멀어서 그런가? 여기 완전 대박 좋은데? 왜 다 저기다가 저렇게 하고 있지? 맞지?
응.
희한하네.
짠! 이렇게 화장실이랑 샤워 옆에 있어.
샤워실이고 화장실 옆에 있어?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야영장이랑 여기 솔밭이 엄청나게 있다. 와, 솔밭. 대박. 여기 쓰레기. 오빠, 우리 쓰레기 안 가져왔다.
어? 이따 버리면 되지. 종량제 근데 전용이래.
화장실에다가 버려야지 뭐.
일단에
<laughs> 아니, 영덕 로컬푸드가 복숭아예요? <laughs> 아, 해산물 아니고 복숭아 판매장. 아니, 역시 인생은 고독한 법이지.
<laughs>
자, 고독하신 김 선생님 어떠신가요?
구독을 싣고 있습니다.
거꾸로 찍고 있네. 와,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예쁜 view가 있으면 좋겠다.
세 차례 모두 출루에 성공합니다. 볼넷 2개와 안타. 자, 4번 타순의 이닝 주자 출루가 이뤄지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
꿉꿉하다.
바깥쪽에 스윙. 원 스트라이크 카운트.
개냄새 나지?
응.
빨아야 돼. 너무 좋아요.
일어나니까 머리가 다 이나요?
네, 제가 키가 좀 커가지고요.
아, 상체가 크신 거 아니고요?
아니에요.
5개, 피안타 6개, 실점은 2점. 자, 그럼
이렇게 밑에다가 잘 먹을 거예요.
자, 김대화, 김상현으로 이어지는 타이거즈의 투수 역대급의 성공 사례 되겠습니다.
좌좌좌 맥주.
그렇습니다. 오늘은 1루 포지션의 장영석.
보여주세요. 가까이 와서 따는 것까지.
매운맛에도 꽃이다.
안 보.
언제나 비비면
오, 소리. 역시.
비벼볼까?
짜잔. 맛있어?
여러분, 차박이 됐습니다. 차박.
몇 캔째입니까?
이런 건가 봐. 손오공 너
감자깡 드시고 계시네요.
네, 아직 두 캔 남아서 너무 행복해요. 두 캔, 부이.